하나님, 아주 오래전부터 예수님이 포도나무라는 이 구절을 볼 때면 일단 붙어 있어야 한다는 설교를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붙어 있으려고 노력했고 그러기를 기도했었습니다. 오늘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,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. 내가 원하는 게 하나님 원하는 거하고 같을 거라는 전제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세상의 것, 세상의 열매를 바라면서 그거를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, 그것들을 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이 제 안에 있고 우리 기쁨도 충만할 것 같습니다. 제가 하나님의 일을 보기를 원했고 하나님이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계십니다. 하나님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제가 만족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항상 함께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런 마음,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을 잊지 않게 해주시옵소서. 그리고 저희 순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모든 가정들이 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, 우리 반 아이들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 즐겁게 살게 해주시옵소서. 잘 자랄 수 있게 보살펴 주시옵소서. 특별히 오늘 쉬는 날, 학교 가지 않는 날을 맞은 우리 두 아이들이 집에서 신나고 즐겁게 잘 지낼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